재미없어요? 재밌어요? 얼굴이 재밌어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뭐 화면 한번 바꿔볼까요? 뭐 있어요? 공주. 공주 화면 한번. 안 돼, 아니, 안 돼. 그거 약간 스포 같지 않아요? 막공 때 할게요. 네. 아모리 패시픽? 안 올릴게요. <laughs> 막공날 누군가가 올려줄 거예요. 네, 막공날 찍어서. 막공 끝나고 올릴 거예요, 진짜? 네. 그럼 이거, 이거 그거 한번 해주세요. 공주의 규칙. <laughs> 진짜. 막공 때도 망광수 쓰고 옆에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또 찍고 싶은 거 있어요? 서브웨이요? 선글라스요. 어디 갔을까? 어떻게 선글라스를 서브웨이로 들어? 어떤 포즈가 좋지? 이게 뭐가 좋다고. 됐나요? 끝? 섹시 포즈 뭐가 섹시하지? 어른이 된다는 것? 어른이 된다는 것. 아, 뭐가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. 조용히 해라. 제 아드님입니다. 그래. 쑥쑥 자라렴. 건강이 최고란다. 거짓말은 치지 말고. 오케이? 좋습니다. 이제 진짜 마지막 노래예요. 그러니까요. 오 분 초과되고 있습니다. 내가 <laughs> 시계를 항상 구비해요, 이제. 지금 몇 시예요? 와, 거봐. 내가 시계 있다 그러니까 일곱 시라고 하네. 무슨 소리지? 맨날 일곱 시라고 그러고.